오늘 다룰 주제는 명제의 연산이에요. 명제의 연산이에요. 연산. 사실 이제 뭐 대학, 대학교 레벨까지 올라가면은 이거를 논리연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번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또는이나 그리고에 대한 이야기 또는 부정명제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다루는 파트입니다. 자, 어, 계속해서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요. 우리 이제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다뤘던 얘기들부터 잠깐 해볼까 해요. 오늘 사실 뭐 되게 간단하게 말하고 끝이 날 것 같은데, 초등학교 때 우리가 수학을 공부했던 부분에 대해서 잠깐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우리가 지금 명제의 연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항상 수학의 어떤 내용을 공부할 때는 의미가 나오고 나서 바로 연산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어요. 이를테면은 초등학교 때 자연수라는 걸 배우죠. 자연수라고 하면은 뭐 일에서 이, 삼, 사 요런 애들이 전부 다 자연수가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뭐 백도 배우고요. 백일 이렇게 나가면서 뭐 엄청나게 큰 숫자들까지 쫙 배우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연수라고 배우게 되면서, 뭐 자연수라는 이름은 안 나오지만 이런 숫자들이 있다라는 개념을 배우게 되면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죠. 자, 이런 숫자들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 숫자들을 우리가 다루기 위해서 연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사칙연산에 대한 이야기. 사칙연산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자연수들끼리는 사칙연산을 어떻게 하느냐? 이 더하기 일은 삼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뭐 사 더하기 이는 육이다. 이거를 어떻게 세워야 되느냐? 뭐 사 더하기 이는 사과가 네 개 있으면은 거기에 사과를 두 개 더 얹은 거기 때문에 사과가 총 여섯 개가 된다. 따라서 뭐 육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또 이제 뭐 조금 단계가 높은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조금 올라가면은 분수라는 거를 배우게 됩니다. 분수라고 하는 조금 더 어려운 개념을 배우게 되면서 이제 뭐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죠. 되게 많은 한 그 분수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분수라는 게 무엇인가, 어떻게 생겼는가를 학습을 하면서, 예를 들어 삼분의 일을 끌고 왔을 때 위에 있는 숫자는 분자고 밑에 있는 숫자는 분모고, 여기 중간에 있는 선, 여기 쭉 그어진 선 있죠.
이 부분은 나누기를 뜻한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 삼분의 일이라는 숫자는 일을 삼으로 나눈 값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이걸 소수로 바꾸기도 하는데 삼분의 일은 소수로 바꾸긴 좀 어려운 그런 분수고요. 그래서 이제 분수라는 게 어떤 건지, 그리고 분수의 종류에 대해서 어떤 것이 있는지, 진분수가 있고 가분수가 있고 대분수가 있고 이런 종류들을 어느 정도 머릿속에 집어넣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또 연산이 나오죠. 삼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또는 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육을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육은 좀 그러네요. 이분의 구로 합시다. 삼분의 이랑 이분의 구는 어떻게 곱할 것인가, 뭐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수학 쭉 얘기를 했던 거를 봤을 때 항상 뭔가 설명을 하고 나면 그거에 대한 연산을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전에 배웠던 것들은 그렇게 이제 뭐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고 이렇게 올라왔다고 하신다면은 지금쯤 이런 부분을 한번 돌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처음에 구구절절하게 되게 쫙 펼쳐가지고 설명하는 것보다는 지나가지고 이러이런 것들이 있었고 그걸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라고 가르쳐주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채팅에서 프로필이요? 어, 채팅에서는 프로필을 못 보지 싶은데요. 어떤 프로필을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프로필이요? 자, 그래서 뭐 초등학교 때 이런 것들을 배우고 연산을 배웠다. 또 중학교 때도 마찬가지죠. 유리수를 배우고 유리수의 계산, 무리수를 배우고 무리수의 계산, 문자와 식을 배우고 이제 문자와 식이 숫자와 어떻게 다른지를 배우고 나서 문자와 식을 계산하는 방법을 배우고 조금 특이한 케이스인 곱셈 공식 이런 것들을 학습을 하게 되는데, 자, 우리는 지금 명제라고 하는 새로운 개념을 익혔어요. 명제라고 하면은 저번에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참과 거짓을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는 문장을 말해요. 유튜브 프로필이요? 어, 당연한 얘기지만 제 화면에서 못 보고요. 그 채팅창에서 이제 유튜브 프로필을 보시려면은 못 보네요. <laughs> 어? 못 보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 어... 아, 못 보네요. 음, 오른쪽에 이제 목록이 쫙 뜨긴 하는데 목록에는 프로필을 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유튜브 프로필을 못 보네요.
그 마우스를 올리면은 그 사람의 어떤 그 사람에 대한 설정 같은 게 쫙 뜨는데, 신고 삭제, 제한 시간 설정 뭐 이런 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운영자 그건 것 같고, 뭐 삭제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고 이런 거라든지. 근데 프로필 보는 건 없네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자, 명제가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문장인데, 그러면은 우리 명제 하나하나마다 값을 줄 수 있을 거예요. 명제의 값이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여기에서 이제 저번에 사이다 겐지님이 한번 물어보셨죠. 일 더하기 일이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셨었는데, 제가 일 더하기 일은 수학적인 어떤 구조에 따라서 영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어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지만 개수를 따질 때 그렇게 된다는 얘기고요. 자, 여기에서 한번 봅시다. 컴퓨터는 영하고 일만 알고 있죠. 컴퓨터는 영하고 일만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어떤 뜻을 가지는지 한번 여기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명제의 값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음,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어떤 게 있을까? 저번에 잠깐 예를 들었었던 그런 거 있죠. 음, 오버워치는 에프피에스 게임이다. 오버워치는 에프피에스 게임이다 라고 하는 명제를 들고 와볼게요. 뭐 물론 이제 오버워치라는 게임은 아실 테니까 에프피에스 게임이 뭐냐에 대한 논의를 먼저 해야겠지만 저번에 간단하게 했으니까 지금 오버워치가 에프피에스 게임 안에 속하게 된다라는 것을 전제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분명히 오버워치가 저번에 에프피에스 게임의 한 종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거는 참이냐 거짓이냐를 따진다면은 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명왕성은 명왕성은 태양계의 행성이다 라고 얘기를 했, 했다고 합시다. 태양계의 행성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 이 명제의 값은 거짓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참이다 거짓이다 라는 얘기는 우리가 뭐 수학적으로 보이지는 않으니까 얼핏 보기에, 그래서 이제 참이라는 값을 우리가 일이라는 값으로 지정을 하고요. 거짓이라는 거를 영이라는 값으로 지정을 할게요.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것을 우리가 명제의 진릿값이라 그래요. 진릿값.
자, 그래서 이 일이나 영 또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T, true의 앞글자죠. 그 다음에 거짓인 경우는 F, false의 첫 글자죠. 이렇게 해가지고 T랑 F를 진릿값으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자기가 편한 거를 쓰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진릿값이 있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명제의 값에는 영이랑 일 외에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일이면은 그 명제는 참인 거고요. 영이면은 그 명제는 거짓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다면은 그 다음 얘기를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명제의 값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이 값을 가지고 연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명제의 연산에는 어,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말했던 명제의 연산으로서 예를 들 만한 부분은 하나는 OR 또는이라는 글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연산 중에 하나는 and, 그리고라는 글귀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 요거 두 개는 전혀 매치가 안 되는 두 문장이니까 다른 문장을 조금 들고 와가지고 설명을 해보자면은, 자, 명제의 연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음, 조금 개인적인 정보를 가지고 와가지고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요? 음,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조조하사는, 조조하사는, 음, 얼굴 보면 일단 이십 대일 것 같죠? <laughs> 조조하사는 이, 이십 대의, 어, 남성이다. 이런 문장을 하나 썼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이 문장을 우리가 살짝 쪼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정보가 두 개가 들어있죠. 하나는 첫 번째, 조조하사는, 그러니까 저는 나이가 이십 대이다 라는 얘기를 하나 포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조하사는 남성이다, 남자다, 이렇게 두 번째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개를 한데 묶어 놓은 게 처음에 검은색으로 쓴 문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두 개를 이제 동시에 묶어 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문장을 그리고로 묶을 수 있어요.
자, 반대로 또는이라는 거를 가져와 가지고 한번 묶어볼까요? 자, 또는을 밑에 한번 썼다고 해봅시다. 자, 이번에는 초록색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조조하사는 나이가 이십 대이다 또는 조조하사는 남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이 명제의 진릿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장은 진릿값이 참이죠. 또는 일이라고 쓰거나 t라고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도 마찬가지로 참이죠. 따라서 음, 참인 문장과 참인 문장을 합해가, 합해봤을 때 그리고로 묶게 된다면은 마찬가지로 참인 문장이 돼요. 일 또는 t라는 진릿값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해서 지금 참인 문장 두 개를 묶었을 때 묶여진 전체 문장은 참이라는 진릿값을 가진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한 거고요. 요거는 또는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일 번 문장과 이 번 문장을 요게 이제 논리곱이라고 해요. 논리곱이라고 부르고 뜻은 그리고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번 그리고 이 번 이렇게 묶어놓은 문장은 참이라는 진릿값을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뭐 다른 문장으로 바꾸더라도 결과적으로 참인 두 문장을 가지고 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일과 이를 논리곱으로 이제 연산을 했을 때 이 연산은 일이라는 명제값을 가지죠. 그냥 진릿값을 가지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조조하사는 나이가 이십 대이다 또는 조조하사는 남성이다 이렇게 또는으로 묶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우리는 둘 중에서 하나만 맞더라도 이 문장이 맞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어, 남자든 이십 대이든 둘 중 하나만 되어도 이 문장은 참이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얘를 우리가 논리합이라고 해요. 논리합이라고 합니다. 논리합은 또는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연산자고요. 그래서 이제 일과 일의 논리합은 그 결과가 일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참인 것과 참인 것을 이제 동시에 묶으면은 참이 되는 문장이 되고요. 참인 것, 참인 것과 참인 것을 또는으로 묶더라도 참인 문장이 됩니다. 그렇다면 참이 거, 참인 문장과 거짓인 문장을 동시에 섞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해서 명제의 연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방금 제가 논리곱이라는 것과 논리합이라는 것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명제의 진릿값으로 영하고 일이라는 것을 사용을 한다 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걸 한번 볼까요? 음, 자, x가 만약 이제 좀 약간 수학적인 얘기로 조금 들어가가지고 x라는 값이 만약에 실수이면 실수이면 음, x제곱의 값은 영보다 크거나 또는 x제곱의 값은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한번 문장을 만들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X가 실수이다. 실수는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유리수와 무리수를 전부 통틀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무리수와 유리수 중에서 어느 것을 들고 오든 간에 제곱을 하면은 영이, 영이었으면 영이 될 거고요. 아니면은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플러스로 바뀌어서 양수가 되죠. 따라서 음, 원래 참이 되는 값은 요겁니다. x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조금 명제가 바뀌어서 이렇게 나온 거죠. 제곱을 했을 때 영보다 커지거나 영보다 작아질 것이다 라고 명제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이거를 이렇게 또 나눌 수가 있죠. 첫 번째, 제곱을 했을 때 양수가 된다. 두 번째, 제곱을 했을 때 음수가 된다. 이렇게 두 가지 문장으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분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음, 일단 x가 어떤 값이냐에 따라 달라지니까 x의 값을 삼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x가 삼이면 이렇게 한번 문장을 바꿔볼게요. x가 삼이면 그때 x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작아진다라는 문장을 가지고 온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제가 또는이라고 써놨지만 그리고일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또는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요거죠, 요거. 논리합.
그래서 또는이라고 하는 이, 이 단어의 특성을 살펴보았을 때 둘 중 하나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첫 번째, x가 삼이면 x제곱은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죠. 분명히 영보다 큽니다. 그러면 진릿값은 일이 되겠네요. 일. 그럼 두 번째, x제곱을 계산하면은 방금 구가 나왔죠. 근데 영보다 작지 않습니다. 따라서 영보다 작다라는 것은 진릿값이 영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연산을 해보았을 때 일 또는 영은 어떻게 될까가 이제 어, 주제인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지금 이 문장으로 생각했을 때는 뭐 둘 중 하나만 만족하면 되는데 지금 하나를 만족했으니까 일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식으로 연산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그리고라고 생각을 해봤다면 어떨까요? 네, 그리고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봤다면은 x제곱은 영보다 커야 되고 x제곱은 영보다 동시에 작아야 된다라는 문장이 되는데 이 문장이 되게 이상한 문장이죠. 그래서 이제 일이라는 진릿값이 나온 첫 번째 문장과 영이라는 진릿값이 나온 두 번째 문장을 논리곱으로 묶으면요. 이 결과는 영으로 나옵니다. 틀린 말이 돼버려요. 해서 이제 요 내용을 약간만 정리를 하고 나서 오늘 라오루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명제의 연산에는 이렇게 두 가지, 논리곱이라는 것과 논리합이라는 게 있는데, 논리곱이라고 하는 것은 논리곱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논리합이라고 하는 것은 또는이라는 역할을 하는 연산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참인 두 문장을 그리고로 묶으면 그 문장은 참이 되고요. 하나는 참인데 하나는 거짓이다. 그렇게 되면은 이 문장은 전체는 거짓이 됩니다. 요렇게 묶어도 마찬가지겠죠. 하나가 거짓이고 하나가 참이면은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그리고로 묶었을 때 진릿값은 영이 나오고요. 둘 다 거짓이라면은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겠죠. 요렇게 나오는 게 논리곱 연산입니다.
또 이제 어 좀 듣기 편한 말을 쓰자면은 그리고라는 말에 해당하는 연산이죠. 그 다음에 논리합 연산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가 두 개의 문장을 또는으로 묶었을 때, 또는으로 묶었을 때는 명제의 진릿값이 어떻게 되느냐. 일단 맞는 거 두 개를 들고 와서 또는으로 묶었을 때는 당연히 참이 돼요. 논리합은 이렇게 쓰죠. 예를 들어서 맞는 거 두 개 가져왔다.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든 예랑 같은 거죠. 저는 이십 대이고 남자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십, 내가 이십 대이거나 남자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 맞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요거는 당연히 가능한 거고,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의 진릿값을 좀 바꿔가지고 조조하사는 이십 대이거나 아니면은 여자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십 대이긴 하니까 맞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참 문장과 거짓인 문장을 논리합으로 묶었을 때 참인 문장이 나온다는 것을 추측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거는 거짓인 문장과 참인 문장의 순서를 바꿔서 얘기를 하더라도 당연히 참이 되고요. 다만 이제 둘 다 거짓이다 라고 한다면은 또는으로 묶더라도 어떤 것도 이제, 어, 전체 만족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영이 된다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그래서 명제의 연산 중에서 또는이랑 그리고를 이용해서 명제를 새로 만들었을 때 그때 그 명제의 진릿값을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조금 구체적인 주제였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져가셔야 될 거는 또는이랑 그리고가 어떤 경우에 이제 참인 명제와 거짓인 명제를 이끌어내는지 지금 요 표, 표 정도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뭔가 이제, 어, 어떤 내용을 우리가 수학에서 학습을 하게 될 때 개념을 익히고 나면은 항상 연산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게끔 이제 교과서가 짜여져 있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논리곱이나 논리합이라는 단어는 고등학교 과정에서 나오지 않아요. 고-, 대학교 과정에서 나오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편하게 보시기 위해서는 이 단어보다는 그리고 이 단어보다는 또는에 포커스를 줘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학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수학 관련해가지고 약간 질문이 있으시거나 하면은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채팅창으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게임하면서 보고 가능한 경우에는 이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